같이 라이브하자 매달리는 정국과 거절하는 지민, 부산즈. 이거 영상 보죠. 보시죠.
오, 지민! Yo bro! What's up bro? 안 자고 뭐해? 안 자고 뭐해? 안 자고 뭐해? 오, 지민, 지민 일어났어?
아침인가?
잘했어. 잘 잤어? 나 이제 잘 거야. Good morning. 이렇게 문자를 보내.
이불로 싸매고 계시네요.
응, 앉았어.
<laughs>
너에게 빠진 것 같아 위험해. 여러분, 최근에, 아니 최근에가 아니라 예전에 그 귀 뚫은 거 있죠?
아, 팔만 보이잖아요, 지금.
귀 뚫은 거 오늘 그 귀걸이 샵 가가지고 다시 다 뚫었어요.
<laughs> 여며, 여며.
근데 여기 이렇게 체인 있어. 이렇게 과한 거, 과한 거. 이불 뒤에서 나오라고? 감당할 수 있니? 안 돼.
감당할 수 있나?
뭐야, 나 같은 경우에는 감당이 되지. 그치, 지민이 형 같은 경우에는 감당이 되겠니? 회사에서 빨리 나와. 에이 지민, 겁나 웃기네. 나와 그냥? 나와버려 그냥?
이불 밖으로?
몸 상태가 나쁘진 않은데 근데 그렇잖아 솔직히.
어호.
너 2시에 나가더만 여자 이제. 맞아요, 2시쯤 나가요. 지민이 올래요? 그냥 같이 라이브 할까? 아니면 내가 글로 갈까? 내가 씻을 거 챙겨가지고 내가 글로 갈게. 지민이 형 어떻게 생각해? 같이 라이브나 할까? 지금 일어났으면 어떻게 생각해? 나 진짜 가면 가. 형
무서워.
아니 뭘 때려? 아, 날 때릴 거라고? 나를? 무슨 소리야. 나를 그런 이미지로 만들지 마세요 형님. 제가 언제 그랬어요? 제가 맞았어, 맞았지. 어떻게 생각해? 나 갈까? 우리 같이 한번 라이브 해보자. 어떻게 생각해? <laughs> 웃지 말고. 아, 지민아 됐어. 까먹었나 보네. 아, 형도 아침에 심심하잖아. 나도 심심해. 가 마라. 빨리 자. 너 이거 활동 끝나면 형이 갈게. 아, 별거 아니네 지민이 형. 불러야지. 에헤이. 형 방송할 수 있는 상태가 아니야? 나는 하는 거야 라이브는.
<laughs> 그냥 하는 거지.
내가 보낸 사진 보면 내가 좀 이해할 거야. 지금 사진 보냈어요? 그래 봐봐. 왜 아미가 얘기하네. 그래 지민아 너도 그냥 해라 이렇게 얘기하잖아. 지민이 형 정국이랑 놀아줘라. It's my birthday도 하는데 생일인데. 아 지민이 형, 아 진짜. 그래 지민아 쉽게 쉽게 가자.
쉽게 쉽게 가자.
저 그렇게 쉬운 사람 아닙니다. 지민씨, 당신이 쉬워서가 아니라 가자니까. 유부스 하자. 내가 갈게. 난 할 수 있어. 하자. 심심해. 잠도 안 와. 좀 이따 사진 보러 가. 아주 아주 미안하다. 아 진짜 알았어. 속상하긴 한데 오케이. 아 그리고 여기 보이는 이 상처는 말이죠, 흉터가 좀 졌어요. 안 돌아갈 것 같은데 비하인드가 있거든요. 근데 지금 말씀을 못 드려요. 그래서 나중에 얘기해 줄 수 있을 때 얘기해 드릴게요. 뭐야, 팬분들이랑 오늘은 조금만 하고 얼른 저는 들어가 볼게요. 아 들어가십시오 지민씨. 예, 저도 곧 자야죠. 근육 이거밖에 안 돼. 아 운동해야 되는데. 아, 자, 내가 커버 자 벗긴다. 자 봐라 진짜 온다.
자, 어때? 아, 시원하다. 아, 됐지?
<laughs> 뭐야?
됐어.
이러고 끝났군요. <laughs> 같이 라이브를 하자고 졸랐지만 결국은 하지 못했던 상탈 라이브를 했다고요? 혼자 보고 우리는 천장만 보고? 아하.